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성취됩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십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이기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냄새를 나타내게 하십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필요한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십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육신의 정욕을 죽일 수 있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다 주십니다. 인간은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나오지 않는 것은 다 배설물이요 더러운 것이기에 하나님은 받지도 않으시고 하나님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.